안녕하세요. 부산, 동아, 부경대까지 모두가 하나가 된 제부 수영대회! 사실 진행 과정이 그렇게 쉽진 않았지만 모두가 잘 따라와준 덕분에 무사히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뜨거웠던 축제의 현장 속으로 같이 갈래? 드디어 대회 당일이 밝았습니다. 평소에 긴장을 잘 안 하던 오늘은 날이 날인지라 긴장이 되더라고요. 저는 긴장되거나 중요한 일이 있는 날에는 항상 속이 편한 음식을 먹곤 하는데요. 오늘은 가볍게 갈아먹으며 몸을 준비해봤습니다. 대회 진행도 해야 하고 경기에 직접 참여도 해야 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걸로 든든히 채워졌습니다. 이제 다 먹고 집을 나설 시간입니다.
아, 맞네. 음, 화이팅! <laughs> 왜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
여러분, 여러분 일찍 오셨으니까 제가 선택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빠 유튜브에 이거 찍어야겠다.
그래? 내 영상은 한 달 밀리니까.
임현정의 브이로그. 어, 오, 얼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오빠 보정은 안 돼요?
어?
<laughs> 얼굴 보정은 안 돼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 <laughs> 이만큼이나 만들었어요. 대박이야. 오빠 거는 약간 이거 가위 거. 이거 가위 거고 오빠 거는 이거 두 개 중에 해요. 돼지 적혀있는 거.
이건 디저 아니야?
D. 어, 언니 좋다. 어, 디지세요.
<laughs> 그래.
이게 뭐 할래?
잘 먹게.
아, 나 좋아.
일단은 우리가 정해야 될 게 대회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정리해야 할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안내사항, 주의사항, 호각신호, 그리고 진행요원 배치까지 다 같이 모여있을 때 공지해야 할 내용들을 꼼꼼히 점검했어요. 그런데 이런 준비만으로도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대회장에 도착해서 다른 학교 임원진들과도 얘기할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마무리하고 바로 출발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카메라 너무 늦게 켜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갑 주인 없으면 제가
아, 저염식, 저염식.
파이팅하고 오자. 저희 첫 번째 종목은 개인 혼영이었습니다. 대회 당일은 정말 정신없이 바쁘더라고요. 진행자이기도 해서 제 경기를 준비하는 데 쓸 시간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사실 몸을 제대로 데우고 시작했어야 했는데 저에게 그럴 여유가 없었죠. 하지만 물속에 뛰어드는 순간 그런 고민들은 잠시 접어두고 물속에서 제 자신에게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하나하나의 동작에 최대한 신경 쓰면서 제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었죠.
배영을 하는데 천장에 선이 없는 걸 처음 알아서 많이 당황하기도 했지만 멘탈을 빠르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며 알았지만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전혀 안 들렸거든요. 경기가 끝난 뒤에는 약간 아쉬움이 남기도 했어요. 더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끝난 경기 생각 더 해서 뭐합니까? 바로 다음 경기 준비하러 몸 풀러 갔습니다. 다음 종목은 접영 오십 미터였습니다. 첫 경기인 아이엠에서 몸을 어느 정도 데워놓은 덕분에 이번에는 조금 더 자신있게 경기에 임할 수 있었어요. 결승선에 도착한 후 기록을 확인하니 이번에도 개인 신기록을 세웠더라고요. 평소 삼십삼 초대가 나오던 기록이 삼십이 초로 줄었어요.
정말 간발의 차로 못 이겼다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조금만 더 빨랐다면 하는 생각이 있었지만 최선을 다했기에 후회는 없습니다. 이렇게 모든 경기가 끝났습니다. 과연 올해의 종합 우승은 어느 학교가 차지했을까요? 결과는 부경대였습니다. 부경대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몰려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로피를 들어올리던 그 순간 모든 준비 과정에서의 고생과 힘듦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함께 준비했던 회장들과도 기쁨을 나누며 사진을 찍었어요. 서로 고생했다며 격려하고 정말 의미 있는 순간을 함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체샷도 남겼습니다.
영상!
그렇게 모든 행사가 종료되고 저희는 뒤풀이를 위해 이동해야 했습니다.
사장님 밥이다 밥! 오, 탄수화물! 진짜 이렇게 잘 드실 줄 몰랐어요. 오, 탄수화물 저희요? 저희 미리미리 저희 동아리 돼지.
뒤풀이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 대회 뒤풀이는 그냥 평범한 뒤풀이가 아니죠. 바로 엠브이피 상장 전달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엠브이피 상장 전달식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아대와 부산대의 엠브이피가 발표되었습니다.
부경대학교 엠브이피는 차가입니다.
이 친구는 평소에도 저를 정말 잘 도와주고 군대식으로 말하면 까라면 깔 것 같은 성실함의 대명사입니다. 특히 이번 수영대회 준비와 운영 그리고 점수에 큰 기여를 하여 엠브이피로 선정되었습니다.
내가 뭐지? 군대에서 까라면 깔 성격. 엠브이피 생각해서 엠브이피 수에서
그리고 저에게만 있는 특별한 전통이 있죠. 받은 트로피에 술을 담아 마시는 건데요. 작년에는 우승 트로피가 가장 커서 저희 학교가 가장 많이 마셨지만 이번에는 색깔만 다르게 해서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 같이 같은 양을 마시게 되었는데 의도된 건 따로 아닙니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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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오상훈 아직 안 먹었냐? 야, 지금 너네 책임져라!
그리고 뒤풀이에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재미! 각 학교 회장들의 건배사가 이어졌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건배사들이 나왔을까요?
제가 건배사 한번 간, 간단하게 해도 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건배사 한번 간단하게 하고 다 같이 짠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있는 자리니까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고 다 재밌게 놀고 귀가하셔서 다음에 또 재밌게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도 돼지가 이겼는데 돼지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예! 저희 돼지가 뭘로 할까 생각을 하다가 안 될 거 뭐 있노? 하면 되지! 하면 여러분들이 호창으로 돼지! 즐기면 돼지! 괜찮으실까요? 예! 괜찮으실까요? 예! 하겠습니다. 가자! 즐기라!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동수는 하면은 하나다. 하나는 하면 동수다. 동수는!
자, 저는 짧고 굵게 그냥 제가 하면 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돼지요 해주십시오. 하면 다 돼지요 이렇게 하면 다 돼지요.
이렇게 한 해의 가장 큰 행사가 끝이 났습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즐기고 추억을 만든 값진 시간이었어요. 솔직히 대회를 준비하는 동안 쉽지 않은 일도 많았지만 모두가 끝까지 잘 따라와준 덕분에 이렇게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대회를 즐기며 열심히 뛰어준 선수들, 그리고 응원으로 힘을 보태준 모든 분들 덕분에 이 행사가 더욱 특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준 우리 임원... 아, 잘 들리냐? 그래 얘들아, 고생 많이 했다. 우리 맨 처음에 수영장 빌릴 때부터 해가지고 다른 데 다 안 빌려줘서 막 찾아보고 그랬는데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나고 지금은 종총 준비하고 있네. 내가 제일 고생했지만 너네들이 없었다면 나도 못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마지막 유정미 잘 걷어보자고. 우리가 함께한 지 이제 좀 있으면 일 년 다 돼가는 것 같거든. 많은 산들 지나온 만큼 앞으로 남은 산 세 개만 넘자. 종총, 엠티, 홈커밍까지 얼마 안 남았다. 파이팅! 그리고 현정아, 이거 보고 있는 거 아는데 그 종총 피피티 만들어야 되니까 빨리 답장해.